갑자기 말 안 하고 실수한 너무.
아니, 이건 아니지.
음료 제조가 완료되어.
무서워. 어떻게든 되겠죠. 다음 차 사고 왔으면 큰일 날 뻔했네.
아, 똥 밟았다. <laughs> 아니, 100% 똥인데. 음, 이거 자취방이랑 비슷하게 생긴 느낌? 인데 상위 호환이네. 풍경이 좋네. 아니, 여기 view가 너무 좋거든요. 근데 <laughs> 아니죠. 아니, 왜 하필 저 술병? 술병인가? 저거 옆에서 <laughs> 저 그거 아니야? 뽀로로 해리 아니야? 왜 이렇게 타락했지? 아니, 이 완전 감성 숙소인데 <laughs> 저게 진짜 너무 웃긴. 그리고 여기도 너무 껴있는 느낌? 그래도 좋아요. 뭔가 좀 귀엽게 이렇게 막 해두고 이렇게 막 해뒀 있으니까 이렇게라도. 근데 뭔가 티백이 있는데? 아, 내려 마시라고. 좀 고민입니다. 아, 이건 진짜구나. 드디어 숙소에 도착했는데 숙소가 완전 저희 자취방 같아요. 제 자취방의 어떤 상위 호환 버전? 그래서 배경도 예쁘고 좀 밖에 강아지랑 고양이가 있는데 너무 귀여워요. 밖에 나가고 싶은데.
고양이 보고 싶은데.
저희 여기 사진 찍을 데가 많아서 저기 여기 저희 저수지 좀 얼었잖아요. 네. 거기 저희 공간이에요. 저기 까만 그래서 거기서 거기랑 이쪽 옆에 그 안내를 해드리는 거예요. 아, 정말요?
저 그럼 목도리만 갖고 올게요.
예. 네네네, 추워요.
와, 얘 가이드구나. 아, 예쁘다.
가이드야, 내가
<laughs> 오늘 기분 좋은가 보다.
근데 안 오고 싶으면 안 오고.
오.
근데 항상 손님 오면 따라오고. 멀리 가지 마. 근데 막 다녀버려. 아텐데양인데 데려다 키우는 거예요.
우와, 우와, 진짜 멋있다.
그쵸.
네.
여기서 하늘이 제가 사진 하늘이 예쁠 때는 물이 괜찮을 때는 하늘이 이렇게 비쳐요.
네.
물에. 제가 딱 찍어놓은 사진 있거든요.
아, 네.
들어와 보세요.
맞아요.
따뜻할 때는 저기 앉아가지고 물만 많이
불행이다. 뭔가 행복하다. 저 지금 아주 멋진 곳에 있어요. 엄청 고요하고 계속 여기 있으면 좋겠다. 이렇게 저수지인데 이 저수지도 제가 머무는 숙소의 사장님의 공간이에요. 별로 안 추운데 계속 밖에 있을까? 가볼게요. 앉아서 놀아야지. 뭔가 엄청나요. 아니, 고양이. <laughs> 야, 너 나한테 관심 없는 척하면서 주변 자꾸 맴도냐? 얼굴 좀 보여주세요, 공주님. 아이고, 이뻐라. 뭐 잡으려고? 어, 이거 뭐야? 아니, 잠깐. 이게 무슨 광경? 너 완전 원숭이다. 우와. 한이야. 어이구. 나 안내해줄 거야? 아, 그 가이드가 너무 빠른데. 제가 따라가는 거 맞아? 아.
아, 진짜 행복하다. 아니, 사진 좀 찍으려다가. 저는 쉬러 왔는데 사실은 완전히 아무것도 안 하고 쉬겠다 이건 아니고 조금 뭐라 해야 되지? 생각을 하러 왔어요. 저는 원래 생각을 잘 안 하거든요. 어릴 때 생각이 너무 많아서 힘들었어가지고 요즘은 생각을 일부러 안 해요. 일상생활 할 때는 완전 그거를 묶어둔다 해야 되나? 그냥 아예 생각을 안 해요. 저녁에도 집 가면 그냥 바로 씻고 자고. 그래서 생각을 할 시간을 안 만들어요. 일할 땐 일 열심히 하고 빈 시간 있으면 다른 거 배우거나 놀거나 이렇게 한 번씩 여행을 오거나 아예 아, 오늘은 진짜 생각을 하러 가야겠다 하고 혼자 카페에 가야 이제 생각을 합니다. 그렇게 하는 이유는 워낙 좀 생각이 많은 성향이라서 제가 만약에 일상생활 중에 계속 생각을 하면서 산다면 엄청 힘들어지거든요. 그리고 약간 제가 사람들을 대하는 직업이잖아요. 특히 어린 학생들을 대하는 직업인데 제가 막 그런 생각들이 너무 많아서 그런 우울하거나 복잡하거나 이런 게 학생들 수업할 때 막 나오고 이러면 안 되잖아요. 그래서 최대한 그런 것들은 이렇게 따로 아예 낯선 공간에서 풀어두는 편이에요. 늘 이제 연말이나 연초에 그렇듯이 저도 약간 아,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, 지금 잘하고 있는가에 대한 고민이 많아요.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 <laughs> 일부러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건데 저는 늘 잘하고 있거든요. 아주 열심히 살고 있으나 잘 가고 있진 않아요. 그래서 그 순간에 늘 충실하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내가 어떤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에 대한 성찰이 주기적으로 필요한데 그렇지 않고 내 발밑에 있는 길을 내가 잘 이렇게 딛고 있는가만 생각하면서 살아가는 편이라 지금쯤 됐을 때 한번 멈춰서 미래를 좀 그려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근데 그러기에 여기가 되게 적합한 것 같아요. 엄청 고요하고 다 멈춰있는데 나만 생동하는 것 같은 느낌이 조금 좋습니다. 사실 멈춰있지 않거든요, 다. 물결이 볼래요? 여기는 안 움직이고 저기는 움직여요. 그래서 여기를 보고 있다가 얼었잖아요. 저기를 보고 있다가 <laughs> 그러면 재밌습니다. 아니, 고롱고롱했어? 응? 야, 오자마자 가면 어떡해. 아니야, 여기 못 가. 응, 싫어. 뭐? 썸네일 봐야지. 여기 와서 제일 먼저 하고 싶었던 생각 1. 이따 숙소 가서 정리한 생각을 말해볼게요. 화이팅! 응? <laughs> 나 올라오고 싶어, 나한테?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? 이 강정이랑 직접 만드신 거래요. 그리고 제가 부탁드린 약이랑 그리고 바나나 받았어요. 컵라면도 주셨는데 제가 괜찮다고 말씀드려서 이것이 저녁인데 강정 2개는 안 먹겠습니다. 내일 먹을 거니까. 저 지금 그냥 누워있어요. 1시간 가까이 누워있었던 것 같은데 뭔가 졸리진 않고 영상 찍고 싶고 생각하고 싶은데 저 진짜 생각하는 거 너무 어려워요. 그래도 해야지. 일어납니다. 하나, 둘, 아, 여기를 잡으라고. 어? 우와, 너무 예쁘다. 우와, 뭐지? 짠. 저는 항상 옆에 얘를 이렇게 안고 할게요. 지금 한 8시 반 정도 됐어요. 아무튼 주제 두 개를 얘기해 보겠습니다. 우선 첫 번째는 인생에서 중요한 가치가 무엇이냐 하는 거예요. 왜 이런 생각을 했냐면 저는 2025년에 일을 저의 인생의 중심으로 두고 살았어요. 한 해를. 근데 저는 그 전에도 공부처럼 어쨌든 내가 성취를 얻을 수 있는 무언가 핵심이 되는 것을 삶의 가운데에 두고 살았고 나머지를 되게 흐릿하게 보고 살았어요. 근데 2025년에 좀 아, 이거 큰일인데라고 느꼈던 지점은 그전에도 사실 그런 적이 있지만 2025년에 제가 마지막으로 집에 간 게 6월인가? 7월 초인가? 그래요. 6월 말인가 7월 초인가 그럴 거예요. 자, 그렇다면 지금 집에 반년?
정도 안 간 거예요. 반년 넘게. 바쁘기도 했고 또 주변을 잘 못 둘러봐요. 제가 일할 때. 아무튼 그리고 친구들과의 약속도 많이 못 나가기도 했고 해서 주변 사람들을 좀 챙겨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리고 저 자신에게도 신경을 너무 못 써가지고 요즘 딱 그 긴장이 확 풀리고 1월으로 넘어오니까, 생기부 끝나고 나서 1월로 딱 넘어오니까 갑자기 건강이 너무 안 좋아졌어요, 사실. 그래서 그게 느껴져요. 엄청 안 좋아지고 제가 면역력 약해질 때 생기는 어떤 반응들이 있는데 그런 것 때문에 병원도 가고 하면서 아, 안 되겠다. 내가 약간 무리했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답니다. 그래서 이제 나 자신과 주변 사람들을 좀 챙겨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리고 두 번째, 이게 좀 더 중요한데, 좀 더 중요하다네 또 두 번째는 올해의 어떤 일의 흐름이에요. 일을 어떻게 할지. 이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면 안 되지, 그쵸? 자꾸 이거를 중심에 두는 것 같아요, 전. 일을 조금 덜 중요하게 생각하자, 알겠지? 그래야 됩니다. 아무튼 근데 잘 안 돼요. 그래서 어쨌든 올해 일에 대해서도 많이 생각을 해야 되는데 제가 또 잘 못하는 게 열심히 하는 건 잘하는데 열심히 한 걸 똑똑하게 관리하고 나를 어필하고 알리고 이런 거 못해요. 제가 거의 뭐 7개월, 8개월 동안 인스타그램이랑 유튜브 운영하면서 제 수업에 대해서 이렇게 보여준 게 하나인가? 밖에 없거든요. 사실 제가 수업하는 것을 콘텐츠로 만들어서 홍보를 하고 뭘 할 생각을 해야 되는데 수업의 퀄리티라거나 주제 선정 이런 거 정말 노력하고 많은 시간 쓰고 그걸 통해서 결과물도 만들어내서 생기부에 기재되는 것까지 하나의 흐름으로 만드는 걸 정말 중요하게 생각함에도 불구하고 내가 그걸 콘텐츠로 만들어서 뭔가를 야무지게 해내려고 했느냐? 그건 아니거든요. 그래서 이게 좀 많이 부족해서 올해는 이걸 분명히 나의 성과로 만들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 방법에 대해서 좀 구체적으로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생각하기에 정말 좋은 수업이거든요. 저 이건 진짜 자신 있어요. 그래서 좀 더 연구해서 완전히 결과물로 만들어내겠다. 뭐 출판이든 뭐 온라인 강의든 어떻게든 해낼 것이다 라는 믿음이 있습니다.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이라고 말하면 안 되지, 그쵸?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열심히 올해도 살아볼 거예요. 다만 주변 사람들도 잘 챙기고 제 건강도 챙기면서 잘 부탁드립니다. <laughs> 이제 저 오늘 좀 일찍 누워서 일기 쓰고 그리고 자려고요. 잘 자라. <laughs> 아니, 바람 소리 완전 무서워요. 아니 진짜.
너무 무섭다. 이건 아니다, 그치? 완전 잘 자고 일어났는데 바깥에 생각보다 괜찮네요. 어젯밤에 완전 바람 불고 눈 오고 비 와가지고 걱정했는데 근데 숙소 진짜 좋았다. Good. 이제 그 무서운 숲길로 다시 갈 준비됐어? 아니요. 하지만 가야 한다. 화이팅! 귀여워. 안녕. 나 갈게, 이제. <laughs> 아니야. 응? 못 들은 척하네. 덕분에 잘 놀았어, 어제. 응, 알겠다고. 음. <laughs> 조근접샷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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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핸드폰을 핥았어. 밤새 물이 녹았어요. 저기 더 보고 가고 싶다. 한 번만 보고 갈까? 이래서 여기서 물멍한다 했구나. 저기 오리도 있어요. 좋대요. 유흥이 또 나왔. 나 갈 건데 왜 나왔어? 한 번만 들려보러 온 거라고. 너 또 나한테 관심도 없고. 근데 계속 따라. 아이고. 아니야. 아니야, 나 간다. 진짜 갈 거야, 이제. <laughs> 가라고? <laughs> 잘 지내. 맞지? 또 올게. 안녕하세요.
제가 봤을 때 일로 가면 안 되는데, 아, 일로 오지 마라. 일로 오지 말아주세요. 아니, 길이 여기밖에 없는데 어떡해. 진짜 포크레인이 쫓아와서 너무 무서웠어. 우와. 도서관 열었다. 아, 잠깐만. 약간 기울어졌나? 뭐야? 몸 상태가 안 좋아서 그냥 스타벅스가 있어가지고 거기 좀 있다가 그 다음 계획을 세우려고요. 지금 버스가 6시 건데 당길까 했다가 당기고 싶지 않아서 일단 약을 먹었고, 약 먹고 조금 가라앉으면 지금 뭔가 전신의 근육이 다 부어오른 느낌이거든요. <laughs> 뭐라고 표현해야 할지 모르겠는데 얼굴도 그렇고. 그래서 여기 잘 나오는 것 같은데? 여기서 찍을까? 남고에 있으면서 포즈 잡아라 하면 자꾸 이렇게 하게 돼요. 다 찍었으니까 갈 겁니다. 목도리 하지 말까? 오늘 따뜻한데? 목도리 안 할 거예요. 그럼 전 스벅으로 가볼게요.